안녕하세요. 로고스의 나정은변호사입니다. 어, 사립학교의 이제 교원 재임용과 관련하여서 이제 쟁점이 되는 사안들이 조금 있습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판결도 이와 관련된 대법원 이제 판결인데요. 어, 사립학교법이 이제 개정이 되면서 그 교원의 재임용에 관해서 여러, 이제 절차적인 규정들이 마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규정들이 적용되는 사안에 있어서 이 절차들을 지키지 않았을 경우에 재임용 거부 처분이 과연, 어, 그 효력이 인정될 수 있느냐, 이제 이것이 문제가 되게 됩니다. 판결을 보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사안에서 이제 개정 사립학교법이 적용 내지 소급 적용되는 경우에 학교법인이 이 개정 사립학교법에 규정된 사전 절차를 준수하지 아니하였을 경우에 그 재임용 거부 결정이 그 절차적 하자만으로 효력이 부정이 될 수 있느냐, 어, 부정이 될 수 있는데 어떤 정도일 때 부정이 되겠느냐, 이제 이것에 대해서 법원에서는 재임용 여부에 관해서 합리적인 기준에 의한 공정한 심사를 요구할 권리가 실질적으로 침해됐다고 평가될 정도라면 재임용 거부 결정이 이 절차적 하자로 효력이 부정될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사전 절차를 준수하지 않았을 경우에도 그 사전 준수되지 않은 절차가 너무나 경미한 것이어서 이런 공정한 심사를 요구하는 권-, 권리가 침해될 정도는 아니다라고 한다면 그 절차적 하자가 특별히 이 거부 결정의 효력을 부인하는 정도까지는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이 사전 절차를 미준수한 하자가 커서, 어, 매우 중대해서 어, 합리적 기준에 의한 공정한 심사를 요구할 그런 권리가 실질적으로 침해됐다고 평가될 수준이다. 그렇다고 한다면 재임용 거부 결정이 그런 절차적 하자만으로도 효력이 부정될 수 있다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안에서는 이제 어떻게 됐느냐, 교원에 이제 재임용 거부가 된 사람들이 여러 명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일부에 대해서는 이제 어땠고, 저, 뭐 이제 재임용 재량권 일탈 남용으로 뭐 무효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면서 피고 삼의 절차적 하자로 인한 재임용 거부 결정 무효 주장에 대해서는 이 사건 재임용 심사 당시 적용되던 개정 사립학교법이나 원고 학교의 정관, 그리고 이 대학의 교원 인사관리 규정에 재임용 인사의 사전 절차 등에 관한 규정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원심에서는 이런 규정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재임용 거부 결정 당시에 이 피고 그 재임용 대상이 된 교원에게 의견 진술 기회를 부여하지 않는 등 사전 절차를 거치지 않았다는 사정만으로는 그 결정이 절차적인 중대한 하자가 있어 무효라고 할 수는 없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런데 대법원에서는 뭐라고 봤느냐? 재임용 절차의 전체적인 진행 경과에 비추어 볼 때 재임용 거부 사유의 사전 통지, 그리고 이에 대한 그 교원의 소명기회 보장, 이런 것은 재임용 심사에서의 최소한도의 절차적 요건이 흠결된 것으로 만약에 평가될 수 있다면 재임용 거부 결정의 효력이 부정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이런 판단 기준에 따라서 이 대학에서 재임용 심사 당시에 이런 최소한도의 절차적 요건을 구비했느냐 여부를 가려서 이 재임용 거부 결정의 효력 여부를 판단을 했어야 한다. 그런데 이런 것에 대해서 최소한도의 절차적 요건을 구비했는지 여부를 따지지 않고 그냥 해당 규정이 당시 없었기 때문에 절차적 하자를 이유로 무효라고 볼 수 없다 라고 바로 섣불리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판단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절차적 하자가 있다고 해서 그것만 가지고 바로 재임용 거부 결정이 무효가 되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어, 최소한도의 절차적 요건이 흠결된 것으로 볼 수 있다면, 그러니까 재임용 거부 사유를 사전에 통지해야 하는 것, 그리고 이에 대해서 그 교원의 소명 기회가 보장되어야 하는 것, 이것은 재임용 심사에서 최소한도의 절차적 요건이라고 볼 수 있고, 이것이 흠결된 것이라고 판단된다면, 평가된다면 어, 공정하게 재임용 절차를, 어, 재임용을 청구할 수 있는, 심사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침해됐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재임용 거부 결정의 효력이 부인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 우리 대법원의 태도라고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기준을 가지고 구체적인 판단을 하지 않고 그냥 절차적 하자가 없다라고 판단한 것은 위법하다라고 대법원에서 판단을 했던 사안입니다. 네, 절차적 하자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어, 일반적인 이제 이 일반인 분들께서는 약간 좀 이제 낯선 부분이고, 어, 이게 하자가 있다고 해서 또 바로 효력이, 어, 부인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어, 구체적인 사안의 판결을 좀 잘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